전체적으로 테슬라 오너 입장에서 이번에 공개된 아이오닉에 대한 전체적인 평을 드리자면 기존 네, 안녕하세요. 사마리아인입니다. 예전에 아이오닉 파이브 출시 소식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요. 드디어 현기차에 아이오닉 파이브가 공식적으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공개된 내용이 조금 제한적이긴 하지만 공개된 자료들과 론칭 행사 영상을 통해 접한 아이오닉 파이브의 특장점 및 개인적 소감을 구독자분들과 공유해보는 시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 차량 자체에 대한 기본적인 소개는 이미 다른 채널이나 유튜버분들이 올린 영상이 많으니까요. 저는 생략하고요. 테슬라 모델 쓰리 오너 입장에서 느낀 아이오닉 파이브의 매력 포인트 세 가지와 아쉬웠던 점 세 가지를 정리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참고로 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는 뭐 제가 실차를 접하거나 타본 게 아니니만큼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소감이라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아이오닉 파이브가 매력적이라고 느꼈던 점 세 가지부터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외부 디자인입니다. 이번 아이오닉 파이브 디자인의 모티브가 된 게 현대차에서 천구백칠십사 년인가요? 최초로 자체 제작해서 판매했던 포니라는 차라는 건 많이들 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이제 각진 해치백 스타일의 차인데요. 어, 정말로 예전 포니의 느낌이 군데군데 묻어나긴 하더라고요. 날카로운 선으로 표현된 디자인과 레이아웃, 전체적인 균형감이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괜찮다고 느꼈습니다. 약간 요즘 유행하는 레트로 감성에다가 첨단을 더한, 음, 뉴트로 감성이랄까요? 현대에서 전기차 시대로의 대전환을 선포한 후에 처음 내놓은 전용 전기차 디자인에, 음, 포니를 오마주했다? 나름의 의미 부여도 잘한 것 같습니다. 스포츠카를 연상시키는 테슬라 같은 디자인에 비해 자칫 밋밋해 보일 수 있는 디자인이잖아요. 전후방 라이팅에 디자인 포인트를 줘서 약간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사이버틱한 느낌을 표현한 점도 잘한 것 같습니다. 예전에 픽셀이라는 영화가 있거든요. 아이오닉 파이브의 리어 램프를 봤을 때 저는 딱 그 영화가 연상이 되더라고요. 실제로 현대에서도 이 라이팅 디자인을 일명 parametric 픽셀이라고 명명을 했더라고요. 이런 디자인 컨셉은 전후방 램프 말고도 충전구 등에도 표현이 돼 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보면 어떤 느낌일지 살짝 기대가 되긴 합니다. 실제 제원표를 보면 신형 투싼 정도 크기로 절대 작은 소형차가 아니거든요.
하지만 화면상으로만 보면 꼭 소형 해치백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아이오닉 파이브가 E-GMP라고 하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사용한 첫 차이기 때문에 삼 미터에 달하는 휠베이스, 그리고 차급에 비해서 좀 큰 편에 속하는 이십 인치 대형 휠을 적용해서 그런지 기존 현기차의 내연기관 차량들과는 상당히 다른 비율의 디자인을 보여주긴 하는 것 같습니다. 테슬라가 전체적으로 스포츠카를 연상시키는 유려한 디자인과 라인이 특징이라면 이번에 나온 아이오닉 파이브의 스타일은 뭐랄까요, 폭스바겐 골프를 연상시키는 일종의 스포츠 해치백 같은 느낌이면서도 나름 독창적인 포인트까지 있어서 뭐가 더 낫다 평가하긴 힘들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개인적으로 참 마음에 든다, 이렇게 결론을 내봅니다. 자, 두 번째 매력 포인트는 역시 뭐니뭐니 해도 가성비가 아닐까 싶습니다. 세간에서는 테슬라의 기습적인 가격인하 농간에 놀아났다는 우스갯소리도 있지만 뭐 그렇다고까지 생각하진 않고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테슬라라는 경쟁자가 있어서 좀 더 합리적인 가격에 아이오닉을 살 수 있다면 뭐 좋은 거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사전 예약 당일날 가격표도 공개가 되었는데요. 아쉽게도 long range trim 일부만 공개가 되었습니다. 기본 trim인 Exclusive는 약 오천이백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상위 trim인 프레스티지는 생각보다 비싼 오천칠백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의 전기차 보조금은 아직 확정이 되지 않았는데요. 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받게 되겠죠. 어, 서울시 기준 천이백만 원 정도를 풀로 받는다고 하면 실구매가 기준으로 사천만 원 정도면 살 수 있겠네요. 이 정도면 산타페 정도라든가 뭐 그랜저 정도 가격이면 구매할 수 있는 거니까 상품성은 넘친다고 보여지고요. 기존 전기차였던 코나 이브이와 비교해보면, 어, 아이오닉 파이브의 가성비가 더 눈에 띕니다. 코나 이브이의 차량가가 사천구백만 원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여기에다가 히트펌프 들어가는 윈터 패키지에다가 주행 보조 기능이 들어가는 스마트 센스 패키지를 추가하면 약 오천이백만 원 정도 줘야 되거든요. 배터리 용량도 육십사 킬로와트에다가 주행거리도 사백 킬로미터 초반대로, 어, 아이오닉의 칠십이 킬로와트 배터리와, 어, 약 주행거리 사백삼십 킬로미터보다도 더 떨어지죠. 거기다가 이제 아이오닉 같은 경우는 전용 플랫폼을 쓴 진짜 전기차니까 음, 뭐랄까요. 예상치보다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기존 모델들과 비교해선 상품성이 상당히 개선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국내에 출시한 전기차들과 비교해봐도 상당히 높은 상품성과 가성비를 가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전기차 시장에 이 생태계 파괴자가 하나 있잖아요. 이번에 국내에서 가격을 대폭 인하한 테슬라 모델 쓰리 롱 레인지 모델인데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모델 쓰리와 아이오닉 파이브의 가성비 대결을 주제로 영상도 한번 정리해서, 어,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아쉬운 점이 있다면 테슬라와 달리 이번에도 현기차 특유의 옵션질과 등급 나누기 신공은 여전히 발휘가 된 것 같습니다. 테슬라는 기본 트림 선택하고 외장 컬러, 인테리어 컬러, 휠, 자율주행 옵션을 선택할지 말지 선택하면 끝이죠. 해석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이해할 수 있는 이런 복잡한 가격표는 앞으로는 좀 사라질 때가 되지 않았나. 사륜도 옵션으로 빼놓은 것 같고요. 주행보조장치인 스마트 센스도 선택 품목인 것 같습니다. 공개 행사에서 주구장창 강조했던 리빙스페이스 관련 품목들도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죄다 선택 옵션인 것 같더라고요. 아, 옵션 장난질과 급 나누기는 이번 아이오닉에서는 좀 안 하면 어땠을까 하는 개인적인 아쉬움이 살짝 있긴 합니다. 세 번째 매력 포인트는 V two L 기능입니다. 현대차에서도 이번 공개 행사에서 피티의 상당 부분을 이 기능에 초점을 맞췄더라고요. 기대한 대로 매력적인 기능이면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브이투엘이란 전기차 배터리를 빼서 일반 전기로 사용하는 기술을 말하는데요. 일종의 굴러다니는 보조 배터리 뭐 이런 걸 연상하시면 됩니다. 보통 전기차는 충전만 하잖아요. 전기 제품으로 말한다면 입력만 하는 셈이죠. 헌데 이 기능이 있으면 충전한 전기를 다시 빼서 다른 전기 제품에 쓸 수 있는 겁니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활용성 측면에서 보면 상당히 혁신적인 기술인 건 맞습니다. 뭐 혹자들은 기술적인 측면에서만 보면 전기차라면 기본적으로 모두 이 기능을 탑재할 수 있다 라고도 하시던데요. 어, 배터리가 있으니까 당연하죠. 헌데 발열, 화재, 안전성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이 기능을 오픈하지 않은 거라 이해하시면 됩니다. 헌데 이번 아이오닉 파이브에서는 이 기능이 탑재가 된 거예요. 나름 기술에 대한 자신감이 있어서 야심차게 출시를 한 거라고 믿고 싶습니다. 혹시 이 기능 때문에 혹은 다른 기능 때문에라도 코나 이브이처럼 화재 논란에 휘말린다면 아마 앞으로 현기차의 그 전기차로의 전환에 있어서 상당히 발목이 잡힐 수도 있습니다. 삼 점 육 킬로와트 소비 전력까지 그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이 정도면 휴대용 히터 한 개 틀어놓고 전자레인지를 야외에서 돌리면서 대형 티비를 꼽아가지고 볼 수도 있는 정도예요. 야외에서 말이죠. 보통 많이들 사용하시는 시거잭 출력이 약 이백 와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요즘 나오는 에스유브이 차량들에 많이 달려있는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도 칠백에서 한 팔백 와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채 일 킬로와트가 안 되는 거죠. 그마저도 시동 끄고는 긴 시간 사용할 수가 없죠. 어, 출력을 풀로 사용한다고 해도 아이오닉 배터리를 다 사용한다면 이십 시간 정도 이상을 사용할 수 있는 거니까 차박 좋아하시는 분들이거나 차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진짜 대박인 기능인 거죠. 차박 외에도 이 기능을 상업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마어마한 대용량의 휴대용 배터리팩을 타고 다니는 거나 다름없는 거니까 뭐 브이투엘의 활용 범위는 무궁무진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다만 배터리 안정성 문제 때문에 배터리 용량의 백 퍼센트를 브이투엘로 사용하는 건 불가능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렇긴 해도 매력적인 기능임에는 틀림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리빙 스페이스라는 개념을 현기차에서도 많이 강조하긴 하더라고요. 그렇긴 하지만 명확한 목적과 사용처가 있는 분들에겐 정말 좋은 기능이 맞아요. 하지만 단순히 이동수단으로 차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죠. 어, 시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여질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긴 합니다. 다음으로 개인적으로 느꼈던 좀 아쉬운 점들인데요. 첫 번째로 실내 디자인입니다. 어, 너무 리빙 스페이스, 뭐 공간적인 측면을 강조한 탓인지 뭐 컨셉은 다 좋긴 해요. 근데 고급감이나 뭔가 세련됨은 좀 떨어지지 않았나. 센터 패널 부분만 빼고 나면 약간 뭐랄까요, 좀 심하게 얘기하면 레이 같은 느낌도 좀 들더라고요. 물론 같은 급의 차가 아니니까 소재감이라던가 이런 건 실제로 많이 다르긴 할 겁니다. 어, 평평한 바닥을 잘 활용한 유니버셜 아일랜드, 센터 콘솔이 앞뒤로 움직이는 설계라던가 뭐 이런 건 혁신적이긴 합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느낌이 고급감이나 세련된 느낌과는 좀 거리가 있다라는 부분을 지적하고 싶고요. 시트 베리에이션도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는데 글쎄요. 어, 물론 테슬라에 비하면 훨씬 활용성이 높긴 합니다. 하지만 기존 에스유브이 차량들과 비교한다면 뭐랄까요, 특별한 포인트랄 건 없는 것 같아 보이고요. 특히 십이 점 삼 인치 모니터 이게 두 개가 나란히 배치된 모니터 부분의 흰색 베젤은 아 글쎄요, 그 외장에서 느껴지는 하이테크적인 요소를 조금은 해치지 않나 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뭐 차량 가격대와 원가 문제를 감안한다면 뭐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는 점은 이해합니다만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하이테크적인 이미지로 무장한 외관 디자인에 비해서는 실내 디자인은 좀 아쉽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아마 컨셉카에서 보여줬던 기대치가 너무 커서가 아닌가 생각도 해봅니다. 두 번째 아쉬웠던 점은 자율주행 성능이에요. 아이오닉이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적용한 첫 모델이니만큼 개인적으로 자율주행 기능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있었는데요. 이번에 발표된 내용을 보면 현대의 주행보조 시스템이죠. 에이치이디에이 기능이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물론 나름 현기차에서는 최신 기술이긴 한데요. 아이오닉을 위해 뭔가 새롭게 개선된 거라기보다는 이미 기존 차량들에 적용되어 있는 주행보조 장치를 아이오닉에 적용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속도로에서 뭐 핸들 조향하고 뭐 차선 유지하는 정도, 예, 그리고 가다서다 뭐 이 정도 가능할 것 같아요. 자, 뭐 이 기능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뭐 부족하다기보다는 전용 플랫폼을 탑재한 첫 전기차이니만큼 개인적으로 뭔가 새로운 기술이 탑재되지 않을까 하는 이런 기대가 제가 좀 컸나 봐요.
음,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쉽기는 하더라고요. 어, 자율주행 부분에서는 당분간 테슬라의 독주를 막을 경쟁자가 나오긴 힘들어 보입니다. 세 번째 아쉬웠던 점은 오티에이 기능입니다. 앞에서 설명한 자율주행 기능과 연장선상에 있는 기능일 수 있는데요. 전기차는 테슬라와 테슬라가 아닌 전기차로 나뉜다는 말이 있을 정도죠. 그만큼 테슬라라고 하는 브랜드의 팬층이 탄탄하다는 반증일 수도 있는데요. 이런 강력한 팬덤의 원인으로 음, 제 개인적으로는 뭐 테슬라의 잘 빠진 디자인도 아니고요. 또 뭐 어마무시한 제로백 성능이나 출력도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러한 부분들은 처음 차량을 구매할 때는 매우 중요한 구매 요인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사용자들이 테슬라를 사용하면서 느끼는 매력 포인트는 오티에이로 대변되는 소프트웨어의 완성도와 어, 소비자를 감동하게 만드는 그 뭐랄까요, 작은 디테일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차라는 게 보통 처음에 새 차를 사고 타다 보면 구형이 되고 안 좋아지는 게 당연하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잖아요. 헌데 테슬라는 타면 탈수록 차가 좋아져요. 왜냐? 업데이트를 통해서 부족한 부분이 개선되기도 하고요. 심지어 없던 기능이 새로 생기기도 하고 뭐 차 내부의 유아이라던가 유엑스 이런 부분들이 완전히 새로운 차로 뒤바뀌기도 하거든요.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일론 머스크의 홀리데이 기프트 업데이트가 떴죠.
어떻게 보면 차라기보다는 뭐 우리가 일상생활에 사용하는 스마트폰에 가깝다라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을 정도예요.
그래서 지금 업데이트 다운로드를 받고 있고요. 이공이공 사팔 점 이육 버전입니다.
예컨대 밤에 주차장에 차를 대고 올라갔다가 다음날 아침에 출근하려고 차에 탔는데 새로운 차가 되어 있어.
보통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 크리스마스 연말이 되면 좀 대대적인 업데이트를 이제 해주죠.
이 자체가 얼마나 재밌어요. 테슬라라는 회사한테 얼마나 고맙겠냐고요.
올해도 어김없이 산타 일론 머스크가 엄청난, 음, 업데이트를 준비했다 라고 하는데요.
이게 가능한 게 테슬라만의 독자적인 통합 오에스 시스템이 있기 때문인데요. 뭐 이 부분에 대한 얘기를 자세히 드리자면 한 시간도 모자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기대가 되기도 를 이렇게 누르시면은 업데이트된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거든요.
여튼 이번에 출시한 아이오닉 파이브에서는 펌웨어 오티에이 기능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에 이제 테슬라 마크가 있어서 여기 토이박스나 이런 부분들을 접근할 수 있었던 부분들이 좀 사라졌다고 하고요.
오티에이를 감안해서 설계가 되어 있다고는 들었는데요. 일단은 내비게이션 맵 정도의 간단한 업데이트 정도의 뭐랄까 제한적인 업데이트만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슈퍼차저 디스플레이가 좀 개선이 됐습니다. 어, 보면 이런 식으로 음, 지도가 나와 있는데 예전에 이렇게 눌러서 확인했었거든요.
음, 소비자 입장에서는 에스디카드 넣고 빼는 수고 정도는 덜 수 있겠네요.
수출 사용량을. 근데 이제 이렇게 보시면
자, 그렇다고 아이오닉 파이브를 엄청 까고 싶지는 않고요. 아마 현기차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메이커들도 이와 비슷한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애플카가 조명받는 이유도 이 문제 때문이잖아요. 결국 아이티 강자인 애플이 스마트폰 시대에 안드로이드 진영과 같은 역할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같은 거겠죠. 테슬라는 스마트폰 시대의 애플처럼 나름의 독자적인 생태계를 더욱 공고히 구축해 나갈 거고요. 기존 자동차 브랜드들과 시작부터 플랫폼 기업을 추구해온 테슬라와는 어찌 보면 지향점이 같을지는 몰라도 출발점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두 회사가 갈 길도 전혀 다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동차만 주구장창 만들던 현대가 갑자기 뭐 플랫폼 기업이니 뭐 아이티 기업이니 뭐 흉내를 내는 건 오히려 어불성설이 아닐까 싶고요. 하드웨어적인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경쟁력을 갖춰가고 있는 것, 그거는 저는 잘 하고 있는 방향이라고 봐요. 사설이 길었는데요. 전체적으로 테슬라 오너 입장에서 이번에 공개된 아이오닉에 대한 전체적인 평을 드리자면, 기존 내연기관 차량의 관점에서 봤을 때 하드웨어적으로는 정말 매력적인 부분이 많다. 잘 만들었다. 상품성도 상당하다 라고 평가하고 싶고요. 특히 기존 전기차와 비교했을 때 가성비적인 부분이라던가 고속 충전 지원, 그 다음에 V two L 기능들은 정말 혁신적이다. 매우 칭찬하고 싶다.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소프트웨어나 오에스 부분은 실제 아이오닉이 출시되고 실사용기를 보면서 판단해야겠지만 역시나 아직은 갈 길이 좀 멀지 않나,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이오닉 파이브의 가격표와 옵션 선택, 그리고 유지비와 예상 구입 비용 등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려드리는 영상으로 돌아올 예정이니까요. 구독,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